이게 모태솔로인게 창피한 건 전혀 아니고요. 그렇다고 자랑할 것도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오늘은 20대 후반에 모태솔로예요 하시는 분의 사연을 갖고 얘기 좀 해보려고 그래요. 요분이 요즘은 초딩들도 다 사귀고 헤어지고 한다 그러는데 저는 20대 후반인데 아직이란 말이 꽂히더라고요. 모태솔로예요. 이러면서 주변 친구들한테도 중간을 보면 조금 조금 그냥 그냥 만나봤어 라고 거짓말을 하게 된대요. 그러면서 지금 제가 모태솔로인게 너무 창피하고 싫어요. 요런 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 좀 나누려고 그러는데요. 우선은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잖아요. 그죠? 내가 어떻게 살지, 공부도 음식, 오늘 저녁 메뉴까지도 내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게 모태솔로인게 창피한 건 전혀 아니고요. 그렇다고 자랑할 것도 아니에요. 제가 이 결혼정보회사에 한 15년 더 됐거든요. 근데 그때만 해도 우리 시대의 패러다임이라서 다들 그러니까 남자 경험이 없는 그런 버진을 생각했고요. 남자분들이 그런 것도 물어봤고, 그리고 여성분들도 그런 게 아닌 상황이면, 버진이 아니면 좀 고민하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이게 어느 사이엔가 그 성문화가 많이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그런 걸 물어보는 남성도 없고, 여성분들도 대부분은 연애를 많이들 하신 것 같고, 연애라는 게 만나서 차 마시는 게 아니라 딥한 연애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어떤 책에서 봤는데요. 버진인 당신에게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한테 나를 온전하게 다 줄 수 있는 하얀 깨끗한 흠집 없는 도자기로 드리는 거. 요렇게 하려면 no를 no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 얘기는 환경에 이끌려서 사람이 없어서 그냥 모태솔로로 서 있는 거하고, 그죠? 그 다음에 많은 연애를 해도, 저는 연애는 많은 경험을 갖고 학습하는 것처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 버진이다 아니다 하는 선을 넘어가고 안 넘어가고는 본인의 선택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여성분의 글을 보면 모태솔로인 게 창피하고 싫다고 그랬고 초딩들까지 부러워한단 말이에요. 이 이면에는 뭐가 있을까? 왜 창피하다고 할까? 요거는요, 모태솔로인 분들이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의 의지로 나는 모태솔로로 결혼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진짜 멋있는 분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야말로 여기 조금만 쉴게요. 외모에 자신감이 없다거나 또는 부모님의 과잉보호로다가 거의 온실 안에서만 있고 온실 밖으로 걸어 나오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던가, 특히나 이렇게 안 해보던 일들이 오랜 세월이 누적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 하면 자신감을 잃어요. 그러면서 두려움이 생겨요. 그래서 처음에는 안 해볼 수밖에 없는 환경이거나 내 의지로 안 했던 것이 오랜 세월이 누적되면서 두려움이 형성되고 나면 안 했던 게 못했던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까 초반에서도 말했지만 모태솔로인 게 자랑거리도 아니고요. 모태솔로인 게 창피한 건 아니거든요. 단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로 내가 어떤 선택을 했고 당당하게 내 인생을 걸어가고 있는가, 요 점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분한테 드리는 제 조언은요, 결혼 전문가로서 조언을 드리자면 지금 이분은 무엇보다도 가장 필요한 단어, 용기. 용기가 필요하다. 평생 살다가 환경에 떠밀려서 어쩔 수 없이 주저앉는 인생이 아니고요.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라는 생각으로요. 본인이 본인한테 많은 찬스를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결혼정보회사, 특히 저희 회사는 가입기간 1년 동안 횟수 제한이 없거든요. 그러면 보통의 경우는 차분차분들 만나시는데 오히려 인기녀들 있죠. 얼굴도 이쁘다던가 애프터를 잘 받는다든가 이런 분들은 패스녀라고 그래. 패스, 패스. 한 가지만 마음에 안 들어도 통과, 통과. 그래서 애프터는 많이 받는데 교제가 안 되고 결혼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또 그런 분들은 제가 특별히 전화를 해서 한 분 한 분 소중히 만나야 된다. 이렇게 패스 패스 하다가는 본인도 100% 완벽한 게 아닌데 결혼할 사람 이렇게 한 살 한 살 더 들어가시면 아니 되신다. 그래서 차분차분하게 한 분 한 분을 무조건 패스하지 말고 잘 만나보셔라. 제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반대로 요 여성분처럼 모태솔로이거나 또 모태솔로까지는 아니더라도 연애 경험이 없는 분들은 이 만남 자체를 상당히 두려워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한테는 든든한 재력이 뭐 몇백억 되는 그런 부모 있으면 든든하겠죠. 뒷배경이 좋으면. 그렇듯이 여러 방면에 다방면에 정계와 법조계와 의료계와 뭐 다방면에 걸쳐서 마당발인 이모 하나를 가졌다고 생각하고 만남을 두려워하지 마라. 거절당하면 다음 사람 하면 된다. 우리가 횟수 제한 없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주는 캐치프레이즈, 구호는 뭐냐 하면 아님 말고, 아님 말고라는 거를 그 다방면에 연예인인 이혜영 씨 있죠. 굉장히 예쁘잖아요. 그래서 노래로도 코코로도 시작했고 탤런트도 했고 디자이너도 했고, 그분이 제가 알기로는 재혼도 저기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어떤 오락 프로그램에 나와서 무슨 얘기를 하냐 하면 자기 인생의 모토는 아님 말고래. 그래서 야, 저렇게 아님 말고 하면 너무너무 이건 자신감이 너무나 지나친 거다. 특히나 결혼 생활에서 어떻게 남자가 100% 다 좋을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이 사람 잘못하면 아님 말고, 아님 말고, 아님 말고 다 쳐내고 나면, 나무에서 가지를 다 쳐내고 나면 밑둥이밖에 안 남아. 그래서 겉으로는 화려해 보였어도 잘못하단 이혼, 이혼이 반복될 수 있는데 저렇게 아님 말고 하는 거는 참 너무 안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아까 제가 인기녀들한테는 패스, 패스, 패스 하지 말고 한 분 한 분 차근히 만나보라 그랬죠. 그런데 이렇게 연애 안 했거나 모태솔로인 분들한테는요, 안 되면 뒤에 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님 말고예요. 애프터 못 받았으면 또 새로운 미팅 하는 거고요. 교제하다 깨졌어도요, 또 새로운 미팅 하면 되고요. 지금 이분한테 가장 필요한 건 뭐냐 하면 두려움을 희석시키기 위해서 일단은 만남 그 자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만남도 한 명, 두 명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지속적으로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본인의 색깔이 여태까지는 경직되어 있었던 어떤 컬러라면, 예를 들어 파랑색이었다면 미팅이 계속 유입되면서 빨간물이 들어오면서 처음에는 시커멓다가 보라색이 됐다가 점점 점점 빠져나가면서 빨간색이 되는, 그래서 나 미팅 얼마든지 할 수 있어 하는 요렇게 미팅 자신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분 창피하지도 마시고요. 그렇다고 또 다른 분들 자랑할 것도 아니지만 요 모태솔로인 분은 많은 만남을 통해서 연습이, 훈련이 사람을 전문가로 만듭니다. 그래서 연애에 대해서도 일가견 있는 전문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